자, 저거요. 저희가 저번에 인형의 집을 만들었었죠. 근데 예준이 거가 완전 와, 이거 진짜 완전 이상하더라고요. 보세요. 야, 지금 이거 봐봐.
네, 준석이 더 이상합니다. 그냥 대충 굴러가는 거예요.
야, 진짜 야, 이거 예술이야.
야, 설명해줘.
자, 일단은 그래서 저희가 만든 집이 얼마나 좋은지 알기 위해서 저희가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집 먼저. 여기 너무 좁긴 한데 인형들한테 살기는 안성맞춤이겠죠?
인형들 밟았는데? 인형들 밟았는데?
어쩌라고.
아프겠다.
와, 진짜.
다 부서졌는데?
아, 저기요, 잠깐만요. 저 집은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들어갈 수 없어요.
아, 잠깐. 아, 우리 어디서 사냐?
더 지금 들어가.
아, 지금 집에 지금 우리 시험 망쳐가지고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
뭐예요? 이게 집인가요?
아니, 지금 차예준이 집을 부쉈어요. 지금 여기 집주인도 아닌데 지금. 아, 잠깐만요. 저희가 지금. 아, 잠깐만.
또 가둔다.
아,
빨리 공사해.
공사할까? 그래. 아니야. 이거 너무 이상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지금 우리가 시험을 망쳐서 우리까지 지금 쫓겨났는데 지금 이러고 있을 거야?
아니, 그니까 쫓겨났으니까 지금 우리 다시 공사하라잖아. 우리 아니면 또 갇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자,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
우리 집을 합치면 더 넓은데.
야, 여기서 한번 살아볼까? 이 춥고 어두운 곳에서. 우리 지금 시험 망쳐서 지금 쫓겨났잖아.
응?
시험 망쳐서 우리 지금 집에서 쫓겨났잖아.
쫓겨나진 않았어.
아니, 쫓겨난 신세야, 우리는. 그러니까, 또 여기라서도 살아야 된다고, 우리는 지금. 아니, 우리는 지금 무엇보다 사는 게 중요하다고. 근데 지금 인형들만 걱정해주고 있을 때야?
우리가 살아야 돼. 우리가 없으면 인형들도 없어.
맞아. 일단 우리라도 살고 봐야 돼.
인형들은 어차피 안 죽어.
맞아, 안 죽어. 언제든. 아니, 하지만 우리는 수명이 있잖아.
우리 응.
아, 그래. 인형들을 우리가 가두는 거야.
그래.
어때? 좋은 생각이지?
응.
좋아.
우리를 맨날 괴롭히고 이렇게 집까지 만들어주게 하고.
와, 진짜.
쟤네들은 안 돼, 쟤네들. 아무 죄가 없어.
드디어 저희가 이걸 써먹을 때가 왔습니다. Escape room 방탈출. 자,
그게 아니야. 이야.
이걸 꺼내서 암호의 도끼. 짜잔, 암호의 도끼. 자, 그리고 야, 줘봐. 암호의 도끼와 여기 있는 몇 개의 문제들을.
암호의 도끼 한번 켜볼까요?
아니다. 아니에요. 암호의 도끼 키지 마세요. 자, 암호의 도끼를 켤 건데요. 자, 암호의 도끼, 오늘 암호의 도끼를 한번 사용해 볼 건데, 자, 여기 보시면,
네, 꼬부기들 암호의 도끼로 가둘 거예요.
자, 저희가 근데 문제는 저희가 낼 겁니다. 온으로 켜주고요. 잠깐만요. 여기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왔죠? 이걸 누르면 시작하는 거예요. 시간이 가죠?
네.
이 시간 안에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자, 저희는 원래 이게 1시간짜리 시간인데 저희는 너무 영상이 길면 안 돼서 딱 10분만 꼬부기들에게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들. 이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가둬. 그리고 인형들은 다리도 짧아.
자, 변장하고 옵시다. 자, 갑시다.
왜 아무개 도끼가 아무 토끼가 있냐?
뭐야? 너 우리 왜 가져온 거야? 자, 여러분, 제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이 저희한테 집을 지으라 했죠. 저희가 엄청나게 화가 나서 방탈출을 준비했습니다. 자, 거기 안을 보시죠. 암호의 도끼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암호의 도끼는 언제 설치했지?
나 버려.
자, 거기 집은 저희가 만든 집의 구조라서 아무도 풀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즉, 그 암호를 풀기 전까지는 거기 갇혀 있어야 한단 말이죠. 자, 제 모습을 한번 보시죠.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세 개의 문제를 통과하지 못합니다.
뭐야, 아무개 토끼잖아.
조용히 하시고 세 문제를 제한 시간 안에 풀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탈출하지 못할 것입니다.
괴토끼.
자, 그러면 암호의 도끼 바로 온! 자, 아주 무서운 방탈출 소리까지 제가 추가했죠. 자,
뭐야, 빨리 문제 내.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맞아.
쉿. 조용히. 소리가 들리시나요? 그래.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빨리 문제 내.
자,
우리가 그 다음에 가둘 거야.
가둬보시죠. 가둬봐. 자, 그러면 문제 나갑니다. 이집트 피라미드엔 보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 이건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있을 것 같아. 이집트니까 보물은 많아. 정답 있음!
자, OX로 대답해 주시죠.
정답은 O!
에? 뭐지?
응?
자, 저를 봐주시죠. 틀렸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이집트 피라미드에 보물이 왜 있냐? 보물이 있었으면 사람들이 지금 거기 몰렸지. 응?
맞다.
어떡하니? 자, 자, 자. 자, 여러분. 진정하시고.
우리 그냥 못 풀려나.
자, 제가 정말 불쌍했어. 와, 진짜 불쌍하다. 아, 얘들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했어, 그동안. 진짜 우리가 진짜 원한을 풀고자 해서 준비한 거야.
다미 이거 당장 꾸며.
응? 그냥 나오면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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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님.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시작하지. 받아라, 폭탄. 아, 아프다.
이모다.
이제부터 가만두지 않겠다.
우리.